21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켰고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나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하나님의 질투를 일으켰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뭐에 대해서 질투하실까요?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 대신에 하나님처럼 섬기는 것, 우상이죠. 17절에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제사를 한다 그랬습니다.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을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한 것들이라 그랬습니다. 예전 성경에는 여기 귀신이라고 번역된 말을 마귀라고 번역을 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상이라고 하는 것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것은 귀신을 섬기는 것이기도 하고 마귀를 섬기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신다 그랬어요. 특별히 십계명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나 외에 다른 신을 너희에게 있게 하지 말아라. 왜 그럽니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고요. 하나님이 질투하시면 그 죄를 3, 4대까지 갚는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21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킨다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질투하시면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할 것이다 그랬어요. 이것은 우리가 호세아서에서도 본 것이고 로마서에서도 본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질투하게 한 것처럼 하나님도 이제 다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그런 백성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기가 나게 하신다.
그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주셔서 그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엄청나게 받는 거예요. 그거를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시기가 나고 질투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이런 사랑과 이런 은혜를 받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배반하고 거역하고 발로 차면서 우상숭배를 하니까 하나님도 그럼 나도 너희들 사랑하지 않을 거야. 그 대신 내가 이방인들, 내가 사랑을 베풀지 않던 이방인들을 구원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주어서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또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지를 보여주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기가 나게 해주신다는 거지요. 이제 이것을 호세아서에서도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성취된 것이 신약 성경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안 믿던 모르던 이방인이었는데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많이 누리고 있잖아요. 이 말씀이 성취된 결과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진노를 하신다 그랬습니다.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어리석은 민족이라는 것은요, 이제 이스라엘 민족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고 괴롭히고 있는 것 빼앗아가고 온갖 고통을 주게 하는데 그들을 왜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말하냐면요, 하나님이 그들을 도구로 사용하셔요. 도구로 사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게 하고 괴롭히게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잘나서 그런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어리석은 민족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구로 쓸 때에 아, 하나님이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시는구나, 이거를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해야 되는데 그걸 어리석게 깨닫지 못하고 자기들이 잘나서 그런 줄 알고 오히려 하나님을 무시하고 교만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어리석은 민족이라고 하는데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모든 나라는 다 그렇게 자기들이 잘난 줄 알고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다가 결국은 자기들도 다 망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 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고 잘 깨달아야 돼. 내가 누구인가. 내가 지금 뭔가 잘 되고 있다, 뭔가 잘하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요, 하나님 주신 능력이요, 하나님 나를 써주시고 나를 형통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내가 잘났다고, 내가 똑똑하고 내가 배운 게 많고 내가 가진 게 많아서 내가 잘나서 그렇다고 이러면 진짜 하나님 그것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시죠. 엄청나게 진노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잘 서야 되죠. 22절을 보시면요, 25절까지 26절까지 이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재앙을 내릴 것인지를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선 22절에 보면 분노의 불을 일으킨다라고 말씀하셔요. 분노, 하나님의 일으키는 분노의 불, 마치 불같이 하나님의 분노를 쏟아부으시는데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른다. 여기 스올이란 말이 구약에서는 지옥을 말하는 거죠. 죽은 자들이 가는 곳. 음부라고 표현되기도 하고 스올이라고 표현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곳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분노의 불을 일으키는데 그것은 땅속 깊은 곳까지 다 태울 정도로 하나님의 분노의 불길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불길이 일어나서 땅과 그 소산을 다 삼켜버린대요. 땅과 그 위에 있는 것이 다 불탄다. 여러분, 금년에도 우리 경상북도 지역에 어마어마한 산불이 일어나서 막 사방을 다 태운 일이 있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곳을 돕고자 헌금을 여러분 해주셔서 경상북도 영덕군이라고 하는 곳에 한 교회를 선정해서 후원금 100만 원을 보내드렸어요. 사진을 보니까요, 싹 다 불탔어요.
교회가 새롭게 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사택도 다 타고 교회도 다 탔으니까요. 여러분, 그 불탄 교회를 다시 지으려고 헌금을 열심히 했을 거 아니에요, 시골 사람들이. 근데 그게 다 탔으니까, 또 자기들 집도 다 탔으니까 뭔 여력으로 교회를 건축을 하겠습니까? 100만 원은 그들에게 작은 돈일 수도 있고 큰 돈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도와드린 돈이 참 힘이 될 거예요. 그죠? 우리가 알아서 뭐 그 교회 목사님도 모르고요, 그 교회가 어떤 곳인지 우리 잘 모릅니다. 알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런 교회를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잘 도와드렸는데, 여러분, 땅을 하나님의 진노의 불로 다 태워버리면 무섭죠. 먼저는 땅 아래 스올까지도 다 태워버리시고 땅 위에 있는 것도 태워버리시고 사람이 가꾸어뒀던 모든 농작물, 그걸 먹고 살아야 되니 그것까지 다 불타버렸다. 그러면 어찌 되겠습니까? 결국은 굶주림이 찾아오는 거죠. 하나님의 진노가 이렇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집도 다 타지요. 나무도 다 타지요. 농사를 지어서 이제 거두어야 할 것도 내 입에 들어오지 못하고 다 불에 타서 없어진다는 겁니다. 산들도 터도 다 불태워버리겠다. 불 참 무섭죠. 그죠? 불나는 건 정말 무섭습니다. 거기에 사람도 타 죽기도 하잖아요. 그 다음에 23절에 보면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는다. 내 화살이 닿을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그랬어요. 여러분, 재앙이 쌓이고 쌓이고 쌓인다. 하나님이 한두 번 이렇게 재앙을 쏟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위에 또 그 위에 또 재앙을 계속해서 임하게 하시면 이걸 어떻게 견딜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하나님이 내린 재앙을 피해서 도망가서 혼자만 나 이제 안전해 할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재앙을 화살로 표현을 하면서 자기가 가진 재앙이라고 하는 화살을 다 남김없이 다 쏟아붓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하셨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인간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화가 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냥 있는 대로 다 쏟아붓겠다는 겁니다. 무섭죠?
24절에 보면 굶주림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쇠약해집니다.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들짐승들이 와서 사람들까지도 잡아먹거나 물어뜯는 이런 것이 있을 것이고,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그랬는데, 여러분, 티끌에 기는 게 뭐예요? 뱀이라든가 곤충들이라든가 벌레들, 이런 것들까지 이제 자기들이 가진 독을 가지고 사람들을 막 공격해서 그 독에 의해서 죽기도 한다는 거지요. 여러분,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해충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지요? 모기들도 정말 질병을 많이 가져다 줍니다. 말라리아, 저 동남아시아 같은 데는 댕기열, 이질 뭐 이런 질병들 많잖아요. 하나님이 가진 진노하시는 방법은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질병의 종류는 또 얼마나 많고 얼마나 그 질병이 독해지는지 많아요. 예전보다는 의술도 엄청 발전했고 좋은 병원도 많고 또 약도 참 좋아졌죠. 그러나 병은 더 많아지고 더 독해지고 더 악한 병들이 더 많아서요, 질병에 의해서 죽는 사람도 엄청 많잖아요. 그죠? 우리가 코로나19라고 하는 질병으로 전 세계가 얼마나 두려워 떨었어요. 그죠? 우리가 듣도 보지 못했던 질병도 계속 새로 또 생겨요. 25절에 보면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할 것이다 그랬는데요. 밖에서는 전쟁이 일어나서 그 전쟁에 수많은 남자들이 죽는 겁니다. 근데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라고 하는데, 전쟁이 일어나면 남자들은 전쟁터에 가서 죽지만 그 전쟁의 패한 소식을 들은 여자들과 아이들, 방 안에 있어도 다 놀라서 죽는 거지요.
전쟁이라는 건 그래서 참 무섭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땅에도 하마스와의 전쟁이 계속 아직도 안 끝나고 있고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도 안 끝났는데 예멘이 사우디아라비아 밑에 있거든요. 상당히 이스라엘에서 먼 나라예요. 그런데 하마스하고 이 예멘이 한 편이 돼가지고 그냥 이스라엘을 또 공격하다 보니까 또 그쪽을 지나가는 상선들을 다 공격하다 보니까 미국이 안 되겠다 하면서 어마어마한 폭격을 퍼부어가지고 시설들, 군인들 막 엄청나게 죽잖아요. 그러니까 항복을 거의 하다시피 해가 우리 이제 상선 공격 안 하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또 인도하고 파키스탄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들은 핵무기를 엄청나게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핵무기를 그들이 공격을 하게 되면 파키스탄, 인도만 이게 전쟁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파키스탄 뒤에는 중국이 있어요. 파키스탄이 중국제 무기들을 잔뜩 사가지고 후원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인도는 그보다 더 강력한 무기들을 많이 가지고요. 미국이나 유럽이나 다른 나라들의 무기들을 가지고 무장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요, 파키스탄과 인도의 전쟁은 두 나라의 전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파키스탄은 아주 강력한 이슬람 국가예요. 이 이슬람 국가가 핵무기를 사용하면 그 옆에 있는 이란, 아프가니스탄, 방글라데시도 같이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너무나 많고요. 중국도 계속 그 뒤에서 부채질을 하면서 무기 팔아먹고 그럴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러면 또 미국이나 유럽도 개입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전쟁의 소용돌이에 또 휘말린다고요. 그럼 여러분, 이런 전쟁이 일어나면 남자들, 군인들만 그 전쟁에 죽음을 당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전쟁터가 아닌 곳에도 무기로 공격을 해서 그냥 평민들, 일반인들도 죽고요. 어린아이도 죽고요. 여자들은 또 거기서 또 더 심각한 피해와 성폭력 이런 것들을 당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 전쟁이 일어나면 온 나라가 다 엉망이 돼버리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재앙들을 한 가지만 아니고 이렇게 저렇게 계속해서 재앙을 쏟아부으면 이게 어떤 상황이 되겠습니까? 근데 이런 일들이 이제 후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일어났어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 노래를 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르라고 이걸 가르쳐서 그들이 항상 부르게 하신 이유는 나중에 이런 일을 당했을 때 비로소 아, 하나님이 우리가 이렇게 될 것을 벌써부터 알고 지금 이 노래를 가르쳐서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고 거역하고 배반했고 수없이 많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이런 재앙과 저주가 우리에게 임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는 거죠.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그대로 다 임했어요. 그래서 결국 26절에 마지막은 뭡니까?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그들이 다 포로로 전 세계로 끌려가서 흩어져 버리니까요. 결국 유대인이라는 존재를 기억도 못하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진노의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것까지 다 임했어요. 역사적으로 우리는 다 보았죠? 여러분, 이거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어지는 거죠. 예수를 믿으면서 엉터리로 믿는 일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엉터리로 예수 믿으면 차라리 안 믿는 게 나아요. 그죠? 알고도 지은 죄보다, 아니, 모르고 지은 죄보다 알고도 죄를 지으면 더 그 벌을 더 크게 받잖아요. 우리도 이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다가 이렇게 엉뚱한 짓 하고 죄를 짓고 부끄러운 삶을 살게 되면 이런 벌을 내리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그럼에도 우리도 이런 죄를 자꾸 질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정말 우리가 소원하지만 축복은 온데간데 없이 하나님 믿으면서도 저주와 재앙을 받을 일이 얼마든지 많아요.
신앙생활 이왕에 하는데 제대로 잘해서 진짜 저주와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과 은혜를 받는 이런 신앙생활을 해야 되죠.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그런데 26절 끝에를 뭐라고 끝났어요? 끊어지게 하리라. 그 다음에 하였으나, 이렇게 끝나죠. 요거는 내일 볼 건데요. 반전이 일어나죠. 반전이. 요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참 너무나 부끄럽게, 너무나 어리석게, 너무나 미련하게 이렇게 하나님 백성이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를 쏟아붓지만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닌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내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한번 사랑하기로 하면 변함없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이렇게 하나님 떠나서 부끄럽고 어리석고 죄악된 길로 간다 할지라도 진노를 쏟아붓다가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다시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또 부어주신 너무너무 좋으신 우리 하나님인 거지요. 깨닫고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어마어마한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시는 거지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며 삽시다. 기도합니다.